자, 이번 시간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으로 강의를 준비합니다. 개발밀도 관리구역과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비교하여서 학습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번 시간에 저희들이 공부할 주제죠. 공부할 주제는 기반시설 부담구역이에요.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는 주제로 학습을 하게 될 텐데, 앞 시간에 학습을 했던 개발밀도 관리구역과 늘 비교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앞 시간에 이렇게 공부했죠. 자, 강남역이었고요. 강남역. 자, 이 강남역이었죠. 강남역이었고, 자, 역세권 아파트 재건축을 예를 들었었죠. 네. 자, 고밀도, 초고밀도 개발도 재건축이 추진되고 있으면서, 자, 이곳의 용도지역. 자, 도시지역에서 이미 개발이 완료된 주거지역과 상업지역이었죠. 주거지역과 상업지역, 그리고 공업지역에서 이렇게 재건축, 재개발 등으로 등 새로운 개발행위로 도로가 부족하고, 그리고 상수도 공급 능력과 하수시설 시설 용량, 그리고 학교의 학교 수용 능력이 부족할 것이 예상되지만 이미 개발이 완료된 지역이기 때문에 새로운 기반시설 설치, 기반시설 부족은 예상되지만 새로운 기반시설 설치가 곤란한 지역, 이런 지역을 대상으로 해서 개발 밀도 관리구역을 지정합니다라고 했어요. 자, 거기에 비해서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는 것은 이 개발 밀도 관리구역 안에는 중첩해서 지정할 수 없고, 개발 밀도 관리구역 이외 신도시 개발지역이에요. 개발 밀도 관리구역 이외 신도시 개발지역이에요. 신도시 개발지역. 네. 이 개발 밀도 관리구역 이외 신도시 개발지역에서 그러면은 지금까지 신도시를 개발할 때, 자, 개발할 때 그 신도시 지역에서 뭐 도로라든지, 자, 농지나 임야 상태였지만 이를 이제 형질 변경 사업을 통해서 비로소 이제 도로 등 도시 기반시설이 확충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까지 신도시 개발 지역에서 도로나 상하수 시설, 학교, 공원, 녹지 등은 우리가 낸 세금으로 해당 자치단체 또는 중앙정부에서 이제 기반시설을 확충해 왔다고요. 근데 앞으로 이 신도시 개발 지역에 무엇을 지정하죠? 기반시설 부담 구역을 지정하게 되죠. 자, 이렇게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지정되면 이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지정된 지역에서 일정한 개발행위를 하는 해당 지역 주민들에게, 일정한 개발행위를 하는 해당 지역 주민들, 가장 대표적인 개발은 건축행위죠. 일정한 개발행위를 하는 주민들에게 그 지역에 필요한 기반시설, 도로나 상하수시설, 학교, 녹지, 폐기물 처리시설 등을 주민들로 하여금 직접 설치하게 하거나, 또 기반시설 설치한 용지를 확보하게 하거나, 아니면은 그 기반시설 설치 비용, 기반시설 설치에 필요한 비용을 부담시켜서 그 신도시 개발 지역에 필요한 기반시설 확보할 목적으로 도입된 것, 이것을 기반시설 부담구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반시설 부담구역 제도가 도입되면서 이제 신도시 개발 지역에 기반시설이 확충은 될 수 있지만 그 지역 주민들에게 이제 기반시설 설치에 대한 경제적 부담이 가해지는 문제가 생기게 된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이 기반시설 부담을 누가 지정하는지, 네. 그리고 지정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뭐 어디에 지정되는지, 또 지정되면 어떤 법적 효과가 발생하는지 등은 자, 이런 자료를 짚어가면서 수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개념은 설명됐죠? 지정권자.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도 도시군관리계획상 용도구역이 아니기 때문에 개발밀도관리구역과 마찬가지로 해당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지정권자 됩니다. 그래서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시장, 특별자치도지사 그리고 시장군수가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을 하게 되고요. 지정 절차예요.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 변경 지정하려면 주민의 의견 밑줄 그었습니다. 주민의 의견을 듣고 그리고 해당 자치단체에 설치된 밑줄 그어주십시오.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하게 됩니다. 아까 우리 앞 시간에 개발 밀도 가지고 지정할 때는 네, 해당 자치단체장이, 지방자치단체장이 그 해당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만 거치면 네, 개발 밀도 가지고 지정이 가능했어요. 근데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해당 지역에서 일정한 개발행위를 하는 주민들에게 기반시설 설치에 대한 경제적 부담을 주기 때문에 주민의 의견을 청취를 해야 되죠. 주민의 의견을 듣고 그 다음에 지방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네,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지정됩니다. 의견을 듣고 지방도시위원회 심의를 거쳐야 한다. 비교해야 되죠. 개발밀도 관리구역 지정할 때는 주민의견 청취 절차 없이 바로 네, 지방도시위원회 심의만 거쳐서 지정하게 되죠. 그래서 개발밀도 관리구역 지정 절차하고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 절차는 비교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어디에 지정될까? 지정 대상 이런 자료 보죠. 이런 그 기반시설 부담구역이 지정되려면 신도시 개발지역이라고 했잖아요. 이 신도시 개발지역이에요. 그러면 신도시가 개발되려면은 우리가 세종특별자치시를 건설할 때도 세종특별자치시 건설을 위한 특별법이 만들어졌죠. 이렇게 법을 제정하거나 개정해서 해당 지역에 적용이 된 행위 제한, 개발행위 제한을 완화하고 해제를 해야 신도시가 개발되죠. 아니면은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존지로 용도지역이 묶여있다면 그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존지역 지정 상태에서는 도시개발이 불가능해요. 그래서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존지역을 도시로 용도지역을 변경해야 되죠. 그러면 농림지역과 자연환경 보존지역이 도시지로 용도지역이 변경되면 해당 지역의 개발행위 제한이 완화가 되겠죠. 네, 그래서 1번 같이 봅니다. 지정대상. 이 법과 다른 법령의 제정 개정으로 해서 법령의 제정 개정으로 행위 제한이 완화 해제된 지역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하여야 합니다.
2번 이 법과 다른 법률에 따라서 지정된 용도지역 등 용도지역 등이 변경되거나 해제되어서 용도지역 등 변경에 따라서 행위제한이 완화, 해제된 지역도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해당 지역의 전년도 개발허가 건수가 전전년도 개발허가 건수보다 20% 이상 개발의 건수가 증가된 지역이죠. 가장 대표적인 개발이 건축물의 건축 아닙니까? 그래서 전전년도보다 전년도의 개발허가 건수가 20% 이상 증가된 지역이라면 네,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해당 지역의 인구 증가율이 만약에 이 지역이 서울의 강남이다. 그럼 서울의 강남구 인구 증가율이 그 강남구가 속한 서울시 전년도 인구 증가율보다 20% 이상 높은 거예요. 그만큼 강남의 아파트 건설이 많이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해당 지역의 인구 증가율이 그 지역에 속한 시군 네, 인구 증가율보다 전년도의 인구 증가율이 20% 이상 증가된 지역도 네, 기반시설 부담구역의 지정 대상이 됩니다. 네 개였죠. 법령의 제정 개정으로 행위제한이 완화 해제된 지역, 또 용도지역 등 변경에 따라서 행위제한이 완화 해제된 지역, 전전년도보다 전년도의 개발의 건수가 20% 이상 증가된 지역, 그리고 해당 지역의 인구 증가율이 전년도에 해당 지역의 인구 증가율이 그 지역에 속한 시군 전년도 인구 증가율보다 인구 증가율이 몇 퍼센트? 그렇죠. 인구 증가율이 20% 이상 높은 지역은 기반시설 부담구역을 지정하여야 한다. 그리고 6번 내려옵니다. 자, 기반시설 부담구역은 기반시설이 적절하게 배치를 해서 규모로서 밑줄 그어줘. 최소 기반시설이 적절하게 배치될 수 있도록 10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로만 기반시설 부담구역 지정이 허용돼요. 그리고 7번 기반시설 설치 비용입니다. 비용. 자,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대상 등입니다. 기반시설 설치 비용. 자, 기반시설 설치 비용 누구에게 부과하게 될까요? 자, 여러분, 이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일정한 어떤 개발행위를 하는 주민에게 그 지역에 필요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부과하게 될까? 부과 대상. 단독주택 숙박시설 등으로서 네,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행위죠. 자, 부과 대상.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의 부과 대상입니다. 단독주택 숙박시설 등 대통령령이 정하는 용도에 해당하는 건축물로서 얼마? 200제곱미터, 200제곱미터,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건축하면 틀려요. 신축이죠, 신축. 건축 중에서 신축과 증축 행위를 하는 자입니다. 앞으로 지정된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 행위를 하는 주민에게 해당 지역에 필요한 기반시설 설치 비용을 부과를 하게 됩니다. 부과 대상. 그리고 자, 부과 시기가 나와 있죠. 여러분, 신축과 증축은 건축법상 건축허가 대상이에요. 그래서 자, 신축과 증축을 하기 위해서 건축법에 의해서 건축허가를 받겠죠.
신축과 증축에 대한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으면 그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몇 월입니까? 2월 내에, 2개월 내에 설치비용을 부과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부과시기, 부과시기. 꼭 외워야 되죠. 기반시설 부담구역에서 단독주택, 숙박시설 등 대통령령이 정한 용도로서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행위를 하는 자에게 설치비용은 부과되고요. 그리고 신축과 증축행위를 하기 위해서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으면 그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는 날부터 2개월 내에 설치비용을 부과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자, 신축과 증축이 끝나면은 건축법에서 준공사를 받게 됩니다. 이를 뭐라고 그러죠? 사용승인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사용승인 신청 시까지 신축과 증축이 끝나고 건축물에 입주를 하기 위해서 준공검사 사용승인 신청 시까지, 사용승인 신청 시까지 부과 대상은 설치비용을 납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납부 시기 그렇게 되죠. 200제곱미터를 초과하는 신축과 증축행위를 하는 주민에게 설치비용을 부과하게 되고요. 신축과 증축행위를 하기 위해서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은 날부터 2개월 내에 설치비용을 부과합니다. 그리고 신축과 증축 완료 건축법에 의해서 사용승인 신청 시까지 설치비용을 납부해야 한다. 자, 9번 납입 방법을 같이 봅니다. 자, 물납 인정 나와 있죠. 자, 기반시설 설치비용은 현금, 신용카드, 직불카드 등으로 납부를 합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현금 등으로 납부함이 원칙이지만 밑줄 보십시오. 부과대상 토지 및 이와 비슷한 토지로 물납. 현금 납부가 아닌 물납도 허용됩니다. 원칙은 현금, 신용카드, 직불카드 등으로 납입하지만 부과대상 토지이거나 아니면 그 부과대상 토지와 유사한 토지로서 물납도 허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네, 물납 신청서 제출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